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로의 초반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새로운 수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손목에 이렇게 붙이는 수법입니다. 보통 한 칸 높은 걸침, 날일자 걸침을 많이 두는데 이렇게 붙이는 수도 충분히 둘 수 있어요. 빈도수로 따지면은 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잘 안 나오지만 이것도 바린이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수법이 되겠습니다. 붙이면 젖혀라, 젖히는 게 기본이죠. 뭐 늘어들 수도 있는데 뭔가 좀 물러난 느낌이죠. 보통 이렇게 흙 돌이 있는 상황에서 붙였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양날개가 있는데 붙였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느는 수도 많이 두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실전에서는 아예 돌이 없는 상태에서 붙였기 때문에 이 돌을 넣는다고 해서 뭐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배석이 아니죠. 그럴 때는 젖혀서 응수를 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백도 대젖힙니다. 자, 백이 바깥쪽으로 젖힐 수도 있어 보이는데 지금은 요 기존에 놓여있는 요 돌 쪽을 향해서 그쪽 모양을 좀 키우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서는 반대쪽으로 젖혔고요. 이제 요 약점이 오픈이 됐죠? 끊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단수를 치고 보강을 했습니다. 이 약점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게 백돌이 얼마 가지 못하고 잡혀버려요. 자, 여기서 행마가 재미있는데요. 돌이 두 개 있을 때 세 칸 벌리라 그랬죠. 근데 요 미는 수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한 칸만 뛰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수법입니다. 손을 빼면은 이제 변으로 공격을 했을 때 돌이 여기 있는 게 여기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흑돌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좀 의외의 경우인데 이렇게 한 칸만 뛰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물론 백이 뭐 더 밀어줄 수도 있는데 미는 것보다 그냥 웅크려서 이렇게 한 칸 지켜주는 수가 이 장면에서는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흑도 이제 백이 지금 흑이 놓은 자리로 오면은 자체로 우변이 지어지면서 이와기 쪽에 돌이 위협을 받기 때문에 한 수 보강을 해둔 거죠. 그러자 백은 좌하귀 쪽을 붙임과 동시에 우하귀 쪽 요 돌에서 벌리는 느낌을 주는 이런 일석이조의 수를 두었습니다. 자, 흑이 걸쳐가자 이것은 기본 정석이죠. 자, 여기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수는 이렇게 그냥 날일자 하는 수예요. 보통 이렇게 밀고서 발빠르게 둔다면은 손을 뺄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밀거나 뭐 날일자 두는 수가 좋은 자리가 되겠죠. 아니면 백이 한 번 더 밀어갈 수도 있는데 밀고 이렇게 꽂는 정도. 근데 이렇게 그냥 날일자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자, 흑이 한 점을 끊어 잡았고요.
자, 이 한 점이 큰 이유가 만약에 다른 데를 둔다고 하면 이렇게 백이 한 점을 살리는 게 선수가 되죠. 두지 않는다면 이쪽이 호되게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지금 한 점을 잡아두는 것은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이 실전 진행이에요. 이 바둑에서 하이라이트는 하변에서 흑이 어떻게 행마를 하느냐, 백이 이렇게 씌워가면서 강력하게 공격을 시작한 장면이거든요. 이쪽으로 나오는 것은 바로 꽉꽉 막아가지고 별무신통입니다. 지금 흑의 수가 얼마 없어가지고 싸울 수가 없어요. 치받았을 때 뭐 백이 막으면 끊어서 싸우겠지만 백이 그냥 솔솔 타고 나오면은 지금 우변에 지금 요 돌이 다치게 되죠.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 밭전자를 이렇게 가르고 나와서 좀 응징을 하고 싶은데 이 약점을 백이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쪽으로 머리를 내밀었죠. 자, 여기서 백이 강력하게 지금 씌워갔는데 여기서 이 두 점을 어떻게 탈출하는지 여기서의 행마를 여러분들 잘 봐두세요. 자, 다음 행마 어디가 여러분들의 일감이세요? 보기를 드릴게요. 이렇게 붙여나갈까요? 아니면 이렇게 날일자를 둘까요? 아니면은 뭐 여기 붙여서 살자고 할까요? 아니면 이렇게 입구자로 나갈까요? 네, 여러분 골라보세요. 흑의 다음 행마 어떻게 탈출을 할까? 네, 여기서의 가장 좋은 행마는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입니다. 물론 붙여서 나갈 수도 있지만 백이 이렇게 느는 수가 선수가 되면은 뭔가 근거가 탈탈 털리는 느낌이죠. 백은 또 이쪽 돌하고 연결까지 바라볼 수가 있게 돼서 지금 이 붙이는 수는 이 장면에서는 별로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 돌과 이 돌을 가장 잘 피해가는 수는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라는 거. 자, 계속해서 씌워가죠. 자, 지금 문이 열려있는 대로 지금 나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행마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이제 붙여가지고 기대기 전법이죠. 기대면서 나가고 있어요. 자, 백은 중앙을 틀어막고 싶지만 지금 이렇게 끊기는 수가 따끔해요. 이 한 점을 키워버린 다음에 바깥쪽에서 전부 다 이제 돌려치고 지금 이 두 점 사석을 이용해서 흑은 여러 가지 선수를 했죠. 자, 이렇게 충분히 안에서 또 살 수가 있어요. 네. 흑이 오히려 이 약점을 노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끊기는 수가 아프기 때문에 백은 계속해서 밑으로 받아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붙여가지고 기대기 전법으로 나갑니다. 자, 지금 약점을 보강을 해야 돼요. 지금 백이 단수치고 이어뒀고요. 젖혀가지고 이제 탈출에 성공을 했죠.
자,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요 수법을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 계속해서 느는 거는 백이 밀면서 지금 백집이 너무 커지죠? 이렇게 할 거 다 해놓고 이쪽으로 돌아오면은 흑이 지금 이쪽에서 손해본 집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흑은 이렇게 단수를 칠 수 있으면 좋겠죠. 만약에 백이 이쪽을 끊어가지고 잡으러 오면 어떻게 되느냐? 안 돼요. 백도 약점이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도 뚫리는 게 이제는 강력해지죠. 그래서 단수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 정도면 훌륭하게 탈출을 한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좌변에 백집이 튼튼하게 이제 굳어졌지만 흑도 오른쪽에 집이 꽤 많이 있어요. 좌상귀 쪽에도 좀 착실하게 이미 챙겨놓은 게 있고, 그래서 바둑은 이 정도면 잘 어울린 한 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63수인데요. 수수가 좀 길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된 지금 흑의 탈출 작전, 요거 행마 하나하나를 따라가다 보면은 뭐 열수 좀 오버됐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충분히 공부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뭐다? 흑돌, 요 두 점이 어떻게 탈출하느냐 그거였다. 여기서의 행마를 여러분들 것으로 완전히 익힐 때까지 반복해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